네, 안녕하세요. 큐맨입니다. 오늘은 33큐브 초급 공식 강좌 4단계 영상이죠. 이전에 흰색 십자가와 흰색 면까지 맞추고 2층까지 맞추는 연습을 충분히 해오셨을 거라고 믿고 공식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십자가를 맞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흰색 면을 맞춰주셔야 하고요. 네, 그리고 뒤집어서 2층을 맞춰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뒤집어진 상황에는 한 번 더 해줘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번에 그 다음 단계는요. 네, 이 위에 노란색 면 십자가를 맞춰주는 겁니다. 다 맞춰진 상황에서는 이런 식으로, 네, 얘네 4개를 무시해 주시고요. 노란색 십자가가 맞춰진 상황이 되어야 합니다. 네, 우선은 여기서 상황이 여러 가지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죠. 네, 여러 가지는 아니네요. 이렇게 세 가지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우선은 이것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얘네 십자가를 맞춰줘야 하는데 얘만 이 자리에 있고 얘네 네 개가 전부 뒤집어진 상황이죠. 이럴 때 제가 알려드린 공식을 쓰시면 되는데요. 어딜 보고 쓰느냐면 일단 처음에는 아무데나 보고 쓰셔도 됩니다. 우선 공식 나가겠습니다. 앞에 거를 젖혀주시고요. 트위스트를 한번 해주십니다. 그리고 앞에 걸 다시 올려주시면 이렇게 모양이 바뀌었죠. 이렇게 네, 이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이거를 저는 니은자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니은자가 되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 니은자가 이거랑 똑같은 상황이죠. 이 상황에는 어떻게 하시냐면 이때는 큐브를 보는 방향이 중요합니다. 어디를 봐야 하냐면요. 니은자의 이 벌려진 부분이 내 몸의 반대쪽을 향하게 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지금 모양을 잘 보세요. 이렇게 해서 니은자가 됐어요. 니은자가 됐습니다. 근데 이 니은자의 벌려진 부분, 이쪽 안쪽 직각 부분을 내 몸의 반대로 가게 보신 후에, 그러니까 이렇게 잡으시는 거죠. 니은 이런 모양이 되게 하고서 얘를 젖혀주시고 트위스트 한번 하고 올리시면 네, 이런 방향으로 보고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니은자 직각 부분이 내 몸 반대쪽 보게 한 후에 젖히고 트위스트 한번 하고 올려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네, 이렇게 일자 모양 상황이 나왔죠. 일자 상황에선 어떻게 해주셔야 하냐면 처음에 젖힐 때를 일자 처음에 이렇게 앞에를 젖혀줘야 하잖아요. 근데 이 젖혔을 때 일자 모양이 망가지게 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일자의 평평한 부분이 그 돌아가는 면과 보게 돼야 한다는 건데요. 그냥 한번 돌려보시면 아실 겁니다. 우선 일자를 공식은 모두 똑같습니다. 앞에 젖히고 트위스트 한번 하고 다시 올려주시는 건데 방향이 중요한 거죠. 예, 이 상황에서 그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를 젖혔을 때 앞에를 네, 젖혔어요. 그 공식을 쓰려고. 근데 여기 일자 모양이 망가졌죠. 그럼 이 방향으로 보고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럼 90도를 돌려서 보세요. 앞에를 젖혔는데 일자가 그대로 있죠. 그러면 이 방향에서 보고 공식을 앞에 젖히고 트위스트 한번 하고 올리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노란색 면 십자가가 맞게 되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얘를 젖혔는데 십자가가 망가졌네요. 그러면 이쪽 보고 하시면 안 되고 90도를 돌리셔서 이쪽 보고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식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거 젖히고 트위스트 한번 하고 다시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만약에 2층을 맞췄는데 이렇게 노란색 십자가가 맞춰져 있다. 그러면 이번 단계는 건너뛰시게 되는 거고요. 아까처럼 그냥 가운데만 맞아 있으면 아무데나 한번 보고 해주시고, 니은자는 니은자 직각 부분이 내 몸 반대쪽 보게 해주시고, 일자는 일자 모양이 망가지지 않는 방향에서 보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2층 맞추고 윗면 노란색 십자가까지 맞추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 단계는 조금 지금까지 했던 것보다 조금 더 어려워질 거니까 큐브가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또 모양이 어떤 식으로 나올 수 있는지 충분한 연습을 하고 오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큐맨이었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